자, 합성함수네. 얘는 이제 f에 있는 x 대신에 gx를 대입하는 건데, 그럼 2의 gx잖아. 그럼 gx가 뭐냐면은 얘거든. 얘는 미분하니까 2x 플러스 2가 되고 얘가 0 되는 x의 값이 마이너스 1이지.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1 빼기 2 더하기 5가 되어서 4네. 마이너스 1,4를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될 거야. 이렇게. 요게 y는 gx의 그래프지? Gx는 항상 4보다는 커나갔네. 그러니까 얘가 언제? 항상 4보다 커나갔다고. 그럼 요놈의 최소값은 지수가 얼마일 때? 4일 때 2의 4제곱이 최소값 small m이 되는 거야. 그럼 gx가 언제 4가 되느냐? X가 마이너스 1일 때. 얘가 a가 되는 거지. 그래서 a 플러스 m은 마이너스 1 더하기 16이 되어서 3번.